음. 이건 뭐야? 뭐야, 좀 더 강해졌나? 벽면 도약을 습득했습니다. 오! 오호! 타타타타타타! 아, 이렇게 능력이 생기네요, 이렇게. 차차차. 차차. 히히. 에너지셀. 좋아. 이쪽에 이거야. 됐어요. 이제 못 가는 장소까지 다 가볼 수 있겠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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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우, 아우. 저 위쪽으로 가고 싶은데? 위쪽으로. 위쪽으로 가고 싶다. 저쪽으로 못 가나? 이 위쪽에도 뭔가 있어요. 여기도 뭐가 있고, 여기도 뭐가 있고. 갈까? <laughs> 먹을 게 많네, 생각보다. 오케이. 점프. 쳐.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바뀌었는데? 점프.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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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아이고. 점프. 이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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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장 세이, 세이브 포인트. 능력은 이제 아이템으로 회복하는 라이프가 두 배가 된다. 줍는 아이템 대부분을 자동으로 흡수한다. 오. 아, 근데 이거 하길 잘한 것 같은데요? 좋아. 그 다음에 재충전 전에 능력을 세 번 쏘게 된다. 아, 불꽃. 불꽃 강화. 일단 이걸로 가자. 라이프. 네, 이쪽, 이쪽이 가장 좋은 것 같아. 탐지 쪽이. 와, 뭐야 저거? 일단 밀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그리고 이쪽. 이쪽에 뭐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점프. 이거 어떻게 하지? 됐어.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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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다. 휴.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점프! 아이고. 저거, 저거. 잠깐 기다려봐. 차! 오케이.
됐어, 됐어. 이거 레버가 있는데 이거 돌리고. 아! <laughs> 이런 기능이 있구만. 쇼컷이었네요. 지도 파편. 파편 좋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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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됐어. 능력 점수 많이 주네. 지도 보자. 지금 제가 가야 될 곳이 오른쪽이죠. 오른쪽. 아래야. 하지만 그 전에 체력. 차. 이거. 아, 와, 지도가 나오네요, 이렇게. 제가 지금 안 간 곳이, 와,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 봐요. 이 아래에, 이 아래에. 이건 뭐야? 이 위쪽은 잘 모르겠는데. 안 간 곳이 되게 많네요. 이쪽은 뭐야? 아, 못 간대지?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이쪽 위로 올라가서, 아, 마우스 안 보이는구나. <laughs> 오른쪽에 저 숨겨진 장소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가보자. 궁금해. 안 가볼 수가 없어. 가는 김에 아이템 좀 찾아가요. 오케이. 아! 잠, 잠깐만. 자, 저 더블 점프 있으면 좋겠다, 진짜. 올라오고 싶어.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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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점프! 됐어. 이거 열지 말고, 잠깐만. 마우스 보여요? 이, 이렇게밖에 안 보이잖아. 이거. 나가. 약해. 이쪽이야. 레벨업 하긴 쉽네, 이 게임. 보자, 이 아래쪽에 뭐죠 이거? 내려갈 수 있나요? 하지만 세이브 한 번만 해보자. 세이브 한 번만. 이 아래쪽에. <laughs> 잠깐만. 이거 내려가면 죽나요 원래? 어우, 그러네 그러네. 내려가면 안 되네. 이거 뭐야? 이 위쪽에도 길이 있는데 이 위쪽에는 이게 뭐지? 아, 갔던 데인가? 이쪽에 여기 숨겨진 장소 찾았고, 여기 먹었고, 일단 저 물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이 위쪽에도 갈 수 있는데 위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이렇게 점프 점프. 이쪽에가 뭐가 있을까? 촤! 촤! 아우! 아, 봐봐. 가면 안 돼? 아니야, 여기 갈 수 있어. 갈 수 있는데. 얌마! 저기요! 음. <laughs> 안 되나봐요. 아직은 아닌가봐. 시기상조인가봐. 지도 볼 때마다 개미굴 같아요. 이거 다음에 할 게임이 이제 할로우 나이트인데 그 게임도 이런 비슷한 게임으로 알고 있어요. 이거에 익숙해져야 될걸? 일단 여기 아니고 이쪽 아래로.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은 잘 못하는데 되게 이런 게임이 취향이야. 개인적으로 취향이에요. 저장. 송. 됐어. 점프 점프 점프. 여기 뭐야? 이 조각상은 낯이 익어 보여. 그래? 끝이야. 끝이야 그게? 그들은 그 집을 발견했다. 오? 오! 어릴 땐가 봐. 우리의 빛을 품은 아이의 집을. 난 그들이 기억나. 수년 전 정령나무가 자라나기 시작했을 때 유년 시절의 나루는 나루? 시간이 허락할 때 정성을 다하여 우리를 보살펴 주었어. 음... 나루라는 존재인가봐요. 그리고 이쪽에 저 끔찍한 <laughs> 생명체가 블랙거리고 있는데 검은 뿌리굴. 오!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자, 잠깐만. 야, 너희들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gasps> 능력 점수 십이씩이나 주시네. 숨겨진 뭔가 레벨업 장소인가봐. 앵벌이 장소. 내려왔는데 막 죽는 거 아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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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검은 뿌리굴. 야, 이거 봐. 이거 보여요? 능력 점수 주는 클래스가 달라. 클래스 자체가. 그리고 점프! 자, 하! 하! 문 열어줘요! <laughs> 열어줘! 아, 이거 떨어지면 또 난장판일 것 같은데. 자, 아, 아으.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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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으. 야! 호, 어려워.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위쪽으로 가야 되나? 잠깐만. 이거를 여기서 점프? 점프. 오케이. 올랐다. 올라갔고, 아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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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씨. 천천히 내려가자. 아, 와, 와. 아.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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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가 날라오는데, 뭐가? 와, 저기 뭐가 있는 거야? 궁금해. 가고 싶어. 왜, 왜 안 되는 거지? 저기요! 다 막아놨어. 저기 뭐가 있는 거야, 진짜? 궁금해. 하, 능력이 없으면 여기 못 오는 건가? 이거 아이템만 챙겨가죠. 그냥. 나중에 앵벌이 장소로 오고. 아니다. 이거 보니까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이쪽으로 왼쪽. 됐어. 이거야. 이거다. 촤! 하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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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저게 뭐죠? 왜 난 갈 수 없는가? 와, 비겁한데, 이거? 안 되게 하는 게 어딨어. 너무하네. 나중에 가자. 나중에. 일단 지금은 아니야. 세이브. 숑. 됐어. 자, 가자. 여기서 음, 이쪽 아래로 물로 내려갈 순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먹고 스페이스. 됐어. 이게 여기서 앵벌이라면 안 되는 것 같아. 저거 봐요. 저거 고래 던전에서 경험치 저렇게 많이 주는데 <laughs> 여기서 사냥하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야. 안 그래요? 여긴 빠르게 지나치자. 그래야 될 것 같아. 비켜. 비키라고.
어, 여기 아니고. 어? 잠깐만요. 줍는 아이템 대부분을 자동으로 흡수합니다. 오, 괜찮은데? 이제 이제 아이템이 근처에 있기만 해도 자동으로 흡수한다 이거지? 이렇게. 오! 진짜 되네요. 그리고 이쪽에 잘 기다려봐. 너 상대해줄 시간이 없는데. 이쪽이야. 아, 이게 뭘까요 진짜. 에너지인가? 잠깐만. 여기다 만들면은 안돼. 다 안되게 해놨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야. 일단 이쪽이야. 아우! 왼쪽. 영혼고리가 준비되었다. 오케이. 놓고. 와, 잠깐만. 저게, 아, 저거구나. 오케이. 음, 여기서 이제 세이브를 잠깐 하고 보자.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을 잘 못해요. 봐. 오케이. 비석조각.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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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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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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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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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프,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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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휴. 세이브. Save me. Save, save. Save me. 어우, 어우, 어우. 야하. 차. 이거 죽일 수 있나? 야마, 야마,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안 되는 녀석이야. 그리고 이쪽에 뭐가 있는 거지? 어호! 숨겨진 뭔가가 있어요. 뭐야 이건? 이 에너지 입구는 과거의 정령들이 봉인을 했다. 충분한 에너지셀을 모르면, 모으면은 길을 열어줄 것이다 라는데 지금 에너지셀이 없네요. 없어요 아예. 에너지 주세요. 제길. 아, 에너지셀을 내가 다 갖다 버렸는데 어떡하지? 아, 이게 죽으면 안 됐나봐. 큰일났어.
오케이, 에너지셀. 이렇게 에너지셀을 하나씩 모아야 돼. 가져와. 얘 목숨이네, 목숨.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뭐가 있는데 뭐지? 여기 내려갈 수 있는 장소가 없나? 아, 저 위에 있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차, 차, 차. 얘가 아닌가? 얘가 아니야? 야! 야! 잠깐만! 이씨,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왜 왔네? 얘 왜 왔지? 내가? 어, 에너지셀 하나 찾는데? 뭐야? 아, 다섯 개 있어야 되는구나. 아직은 못 가네요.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으로 가고. 보자. 이게 지금 내려오니까 이 상태에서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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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 여기서 슉 먹고 위로 올라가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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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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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후, 나 이런 류의 게임을 잘 못해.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에는 뭔가 있을... 저기요. 차, 차, 차. 야, 조각. 오케이. 조각 먹었고, 내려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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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후. 위험했어. 점프, 점프. 몰라, 그냥 가자. 입구를 열려면은, 오케이. 네 개 필요하고. 짜잔. 올라가기 힘드네요. 그러게요. 침울하여 움직이지 않는 나를 그들이 찾았다. 안 가? 안 찾아? 이쪽인가? 여기야. 아, 여기도 못 가. 너무하네. 왜 못 가는 거야? 저렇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맞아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그치? 우리는 그녀의 그릇된 의지와 이야기를 오리에게 전했다. 이제야 뭔가 튜토리얼 끝난 느낌인데? 응? 정령의 나무다. 그는 널 구하려고 그의 마지막 힘을 쏘았던 게 분명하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녀가 증오하던 우리의 빛, 빛의 의식의 밤이었다. 그녀가 대체 누구지? 난 오리를 불렀지만 내 아이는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 내가 오리인가 봐요.
우와, 맞네. 정령들인가? 우와, 뭐냐 이건? <laughs> 다 도망간다. 우와. 아, 뭔가의 핵 같은 걸 이제 빼앗긴 모양인데? 어? 루쿠로가 세인을 훔쳤을 때 우리의 나날은 끝났다. 아, 그렇다네요. 넌 정령나무의 빛을 받았어. 우리의 운명을 너에게 맡긴 거야. 지금부터 네가 알아야만 하는 것을 잘 듣도록 해. 음... 정령나무는 한결같이 빛의 원소 세 개를 지탱했고 그 답례로 원소들은 조화를 가져오고 니베를 보호했다. 물의 원소는 긴 소나무 꼭대기에, 바람의 원소는 버려진 유적 깊숙한 곳에, 불의 원소는 호루산의 불 아래에. 니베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려면 우리는 더 늦기 전에 그들의 빛을 다시 켜야 된다. 우리가 찾을 첫 번째는 거미의 동굴 너머 한때 물이 흘렀던 나무 꼭대기에 있다. 아, 여기로 가야 돼? 목적지가 <laughs> 너무하다 진짜. 자, 일단 저장 한번 하죠. 후, 가자. 이쪽이야. 영혼 고리가 준비됐다. 오케이. 일단은 공허한 숲으로 가기 전에 음... 가야 되는 장소가 되게 많네요. 상당히 많은데? 이쪽이야. 집안이 불안정하다. 안 가? 아우야. <laughs> 일부러 와서 맞아주는 거 봐. 오케이. 이쪽으로 점점점점점점점 차. <laughs> 점점점점점. 뭐야, 이거 움직이는 애였어? 잘 가.
이렇게 가야 돼? 보자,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지? 갈 수가 없어요. 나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걸로 뭐, 아우, 또, 또 왔어요? 또 왔어, 또 왔어? 아야야야야야. 이쪽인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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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오케이! 이거구만. 아우, 아우. 여태까지 그러면 파괴 가능한 벽이란 게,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아! <clears throat> 이게 아니었구만. 이쪽 이제. 일로 와봐. 오케이. 얘는 이렇게 싸워야 될 것 같은데? 됐어. 이쪽이야. 이쪽이 아니야. 그리고 점프. 오케이. 에너지 셀. 이쪽에도 레버가 있고. 됐어. 아하! 이렇게. 좋아. 이쪽 아래엔 뭐가 있는 거죠? 응? 저기요! <laughs> 야, 진짜 너무하다. 이거 왜 못 깨게 만들어 놓은 거야? 데미지가 있어야 되나? 여긴 또 어디야? 능력 점수. 큰 정령 빗그릇. 오케이. 아, 여기 못 가고. 여기가 아니고 이쪽. 아. 오! 새로운 능력? 운명한 아노는 강하고 용감한 정령이었다. 빛을 모으는 게 가능했대요. 충전 불꽃. 음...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아하! 괜찮은데? 잠깐만. 샤. 오호! 그래, 이거지? 좋아. 훌륭해. 샤. 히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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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앗.
아, 에너지 셀이 없구나. 아, 하, 이것도 충전식이었어. 충전식이었다니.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이게 충전식이니까 아껴야 돼. 이것도 됐어. 어, 들어와. 음, 아, 여기 왔던 데네요. 이쪽이니까 이 오른쪽에 위쪽으로 통과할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여기 말고 어, 다른 데 갈 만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이쪽 위로 한번 가보자. 이쪽. 오케이, 잡았고 위쪽이야. 어라? 이 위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 없구나. 갈 수가 없구나. 가자. 이쪽으로. 다시 여기 올라가야 되네.